일요서울TV 정대웅입니다. 삼월도 어느덧 마지막 날이 됐는데요. 이제 지방선거까지 두 달 반이 남았습니다. 일요서울TV 지방선거 특집 두 번째 시간을 맞았습니다. 언제나 선거 열기가 뜨거운 곳이죠. 영남권 판세를 살펴볼 텐데요. 한국사회여론연구소 이은영 소장님 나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국사회여론연구소 이은영 소장입니다.
보수 진영의 전통적인 강세 지역이죠. 영남권. 최근에 부울경 여론조사 실시하셨는데 결과가 어떤가요?
예, 이제 부울경 지역은 그 대통령을 배출한 지역이고, 그리고 또 전통적으로 자유한국당의 텃밭이에요. 그래서 수성과 공성의 대결이 흥미진진하게 지금 전개되고 있는데요. 그 이제 일단은 여론조사 전에 대통령 지지율과 정당 지지도 흐름이 어떤지를 살펴봐야 되는데, 일단 부울경 지역은 그 대통령 현재 지지도와 거의 유사한 비슷한 흐름으로 칠십 퍼센트 중반대 정도의 지지율, 높은 지지율을 보이고 있고요. 그다음에 정당 지지율도 어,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그 현재 한 사십오에서 사십팔 퍼센트인데 그 수준으로 지금 부울경 지역에서는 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부산, 울산, 경남 쪽에서 민주당에서 이제 준비하는 과정에 있어서도 그 최대한 많은 후보를 내고 기초단체장도 최대한 많이 이번에 한번 당선시켜 보겠다라는 그런 열의가 좀 높은 지역이에요. 일단 먼저 부산시장 그 조사 결과를 살펴보면요. 그 서병수와 오거돈의 리턴 매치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음, 엠비엔하고 리서치 플러스에서 최근에 실시한 가상대결 결과를 보면은 어, 더불어민주당의 오거돈 후보가 상당히 그 큰 격차로 앞서고 있는 조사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아직 그 좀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 이 격차의 흐름이 계속 유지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는데, 어쨌든 지금 오거돈 후보가 어, 상당히 조금 앞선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고요. 민주당 내 그 적합도도 이제 그 당내 경선이 남아있긴 한데, 오, 오거돈 전 장관이 조금 높은 한 삼십 퍼센트 초반대로 어, 일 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큰 이변이 없는 한은 오거돈 후보가 어, 민주당의 후보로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지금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하-, 자유한국당의 경우는 그 서병수 현재 시장이 그 우선 추천에서 이미 이제 공천을 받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오거돈 대 그 서병수 후보의 서, 서병수 시장이 다시 한번 맞붙는 그런 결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울산 같은 경우도 지금, 음, 자유한국당에서 현재 김기현 시장에 대한 우선 추천을 실시했기 때문에, 그리고 울산 지역 같은 경우에는 큰 이변이 없는 한 그 김, 김기현 시장이 좀 앞선 결과, 앞선 그 흐름을 가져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경남도지사 같은 경우는 아직 그 민주당 후보가 확정되지 않은 상황이고, 그리고 어, 자유한국당 후보도 지금 거론되는 후보들이 조금 인지도가 낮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음, 지금 이제 민주당 같은 경우는 그 전 경남도지사였던 홍준표 지사에 대한 평가를 어, 기본으로 해서 홍준표 심판론을 펴면서 그 선거를, 선거의 기선을 좀 제압해 나가겠다는 그런 전략만 나와 있는 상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영남은 전통적으로 자유한국당이 깃발만 꽂으면 당선된다 뭐 이런 분위기가 강했는데 최근에는 여당의 지지율이 오히려 높은 곳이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도 한국당 내 공천 경쟁은 치열할 것 같은데 전략 공천 얘기에 대해서도 막 시끄러운 부분이 있고요.
홍준표 대표가 애초부터 좀 일찍부터 그 우수 단수 추천 또는 우수, 우선 추천을 활용하겠다고 이미 이제 기본 방침을 밝힌 상태예요. 그리고 지금 영남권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텃밭이다 보니까 그 우선 추천 내지는 단수 추천 후보들 지금 빠르게 선정해 가면서 그 전열을 정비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제 부산하고 지금 그 울산은 현재 후보가 선정이 된 상황이고, 대신 이제 대구 경북 지역은 조금 그 경선을 가져감으로써 후보를 조금 겨-, 후보들의 경쟁력을 좀 중점적으로 보겠다라는 입장을 지금 밝힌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 대구 경북 지역의 이제 경선 결과들이 어떻게 나올지에 따라서 어, 자유한국당 후보들이 좀 물갈이가 되거나 아니면은 기존에 현재 있는 어, 후보 그 현직 단체장들이 이제 계속 어, 출마를 하거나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아요.
영남의 지역적 특성을 고려하면 굵, 굵직한 이슈, 정책들 어떤 게 있을까요?
그 이제 영남권 같은 경우는 영남권 신공항이 굉장히 그 해묵은 과제였거든요. 그런데 지금 그 영남권 신공항과 관련해서는 지역 내에서 김해 신공항으로 그러니까 가려는 그런 그 공감대가 좀 어느 정도 형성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제 그 지역적으로 볼 때 울산 같은 경우는 자동차 산업, 그리고 그 경남 쪽은 조선 산업이 지금 어, 좀 그 상당히 어려운 상황을 맞고 있는데, 이거와 관련해서 그 지역경제 활성화, 그리고 이제 부산 같은 경우는 최근에 뭐 이제 블랙팬서라든지 이런 영화에서 부산 촬영도 있고 해서 관광도시로서 상당히 지금 이제 성장을 하고 있지만 인구가 계속 줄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이제 지역의 도시 경쟁력을 확보하는 그런 이제 미래 전략과 관련한 이슈들이 이번 선거에서 좀 중요한 그 쟁점 사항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최근에 울산이 굉장히 시끄러웠죠.
네, 그렇죠.
그 황운하 경찰청장이 기획수사를 했다 이렇게 자유한국당이 주장을 하면서 장제원 대변인을 미친 개, 사냥개, 경찰을 이렇게 지칭해서 경찰과 충돌이 있었는데 이게 울산 선거에 큰 영향을 미칠 것 같아요.
네. 그 일단은 공직에 있는 그 공당의 대변인이 그렇게 막말을 한 거에 대해서 아무래도 민중의 지팡이라고 우리가 경찰을 많이 칭하잖아요. 이제 그 경찰 조직에서는 굉장히 불쾌감을 가질 수 있죠. 근데 이제 이 사건 자체가 일단은 울산시장께서 직접 연관된 사건은 아니고 그 측근 비리로 지금 보여지는 의혹이 있는 사건이기 때문에 이제 이 사건이 실제 어떻게 전개되느냐가 지금 더 중요한 이슈가 될 것 같고요. 사실은 이 이제 자유한국당하고 이 경찰 조직 간의 이 싸움은 이게 좀 엉뚱한 방향으로 지금 불이 튀어서 확전이 되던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어, 자유한국당 쪽에서도 이제 그런 걸 좀 감지를 하고 지금 수습 단계로 좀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대구 경북 얘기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네. 여론조사 결과가 나와 있나요?
예, 대구 경북도 지금 이제 조사 결과가 사실 대구 경북은 좀 많이 나와 있지는 않은데, 어, 어쨌든 지금 여기도 이제 대통령 지지율하고 정당 지지율 먼저 살펴보는 게 중요한데요. 그 대통령 지지율은 지금 전국 평균이 한 칠십에서 칠십 한 삼, 사 퍼센트 정도인데, 어, 이 대구 경북 지역 같은 경우는 대통령 지지율이 오십이 점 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래서 음, 부정평가도 다른 지역보다 좀 높고, 그리고 그 정당 지지율도 그 민주당 지지율이 다른 지역보다는 대구 경북 쪽에서는 좀 더 낮게 나오고 있거든요. 한 이십 대 초반 정도의 지지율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게 대구 경북 그 선거 여론조사에도 그대로 좀 반영이 되고 있는데요. 일단 대구시장 조사를 먼저 보시면 대구시장은 지금 현재 그 권영진 현 대구시장이 뭐 대토, 대구시장 지지 후보 라든지 아니면 당선 가능성, 그 다음에 음, 자유한국당 내 후보 적합도 모든 그 조사 항목에서 일 위를 차지하고 있으세요. 그래서 아마 이제 큰 이변이 없, 없는 한 대, 현재 대구시장이 후보가 될 가능성이 현재 높은 걸로 결과가, 조사 결과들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대구시장 그 후보들이 그 공직 경험이 있는 후보들이 지금 한 세 명 정도 지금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임대윤 전 비서관, 그다음에 이상식 국무총리 비서실 민정실장, 그리고 이승천 전 국회의장 정무수석 비서관 등이 이제 조금 각축을 벌이고 있는데, 임대윤 전 비서관이 조금 앞선 수준으로 어, 후보 적합도에서 높은 어, 결과를 보이고 있는데 최종 결론은 어떻게 날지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그 경북도지사 같은 경우는 이제 대구하고 조금 다른 게, 현재 이제 경북도지사는 후보가 굉장히 좀 여러 분이 계세요. 근데 이게 그 대구, 그 대구와는 다르게 경북 지역 소지역주의의 형태로 지금 지지세가 분산이 되어 있어가지고 그 압도적인 우위를 차지하는 후보가 없이 좀 표, 그 지지율이 낮은 수준이 좀 여러 명이 이렇게 분산되어 있는 그런 모습을 띠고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중에서도 지금 이철우 의원이 가장 먼저 경북도지사를 하겠다고 이제 밝혔기 때문에, 그리고 그만큼 준비를 일찍 시작했기 때문에 현재 그 각 조사 결과를 보면 이철우 의원이 좀 앞서는 것으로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TK 하면 유승민 바른미래당 대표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바른미래당의 티케이에서의 성적 어떻게 예상되나요?
국민의당하고 합당을 하면서 시너지가 날 것으로 봤는데 시너지가 지금 안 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정당 지지율은 전국 평균은 한 칠, 팔 퍼센트 선인데 이제 대구 지역에서는 조사기관에 따라서 칠, 팔 퍼센트 선에서부터 한 십 퍼센트 초반대까지 조금 이제 다양하게 나오고 있는데 한 십 퍼센트 초반대라고 좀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유승민 후보와 지금 안철수 인재영입 위원장 사이에 뭔가 약간 미묘한 기류가 흐르고 있어요. 그래서 그 원래는 이제 유승민 대표 같은 경우는 대구시장에 대한 출마 권유들이 많았었는데 지금은 또 서울이나 수도권으로 나와야 된다는 의견이 있고, 안철수 인재영입 위원장 같은 경우는 이 서울에서 또는 수도권에서 나와야 된다는 여론이 좀 있었는데, 당내 여론이 있었는데 지금은 또 부산시장이나 대구 쪽이나 영남으로 출마해야 된다는 이야기가 있고, 그리고 오늘 사실 안철수 인재영입 위원장이 서울시장 출마 기자회견을 한다라는 그 소문이 약간 또 돌아가지고, 근데 그게 이제 해프닝으로 끝났는데, 지금 바른미래당 그 내부의 그 상황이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지 좀 자못 좀 궁금해지는 그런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김경수 의원이 경남지사 출마를 확정했죠. 인기가 꽤 높은 것 같던데.
김경수 의원은 이제 대-, 노무현 대통령 마지막 비서관으로 많이 알려져 있고, 또 그 김해에서 어, 여러 차례 실패를 겪은 후에 이제 이 최-, 지난 총선에서 의원이 됐는데, 아무래도 이제 경남도지사 후보가 이제 좀 파워, 파워 강력한 좀 인지도와 영향력을 발휘할 후보를 찾다가 보니 김경수 의원을 계속 이제 호출하는 지역 여론이 높았어요. 근데 이제 최근에 좀 많이 고사를 하-, 했는데 최근에 거의 이제 출마하는 거를 확정하겠다는 의견을 이제 주변 그, 그 측근들에게 말을 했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그거와 관련해서 그 주-, 민주당 중앙당에서도 그 김경수 의원님 출마를 이제 하게 되면 그 절차를 좀 편안하게 밟을 수 있게 이제 준비를 하는 걸로 이야기가 들리고 있어요. 근데 지금 이제 김경수 의원을 전략공천할 것인지 아니면 경선을 붙일 것인지에 대해서는 아직 좀 판결이, 그러니까 판가름이 나지 않은 상황이어서 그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어, 좀 내, 당내 분위기를 보면은 경선을 하지 않을까 이런 좀 여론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지역에서 이제 특히 이번에 부산 쪽이라든지 경남 쪽에서 출마하는 많은 후보들의 경우에 김경수 의원이 경남도지사 후보로 나오면 시너지가 날 것이다라고 이제 많이 여론을 형성하고 있어서, 그래서 실제 나오게 되면 영향력이 좀 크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김경수 의원이 경남도지사로 출마를 하게 되면 이제 그 자리 김해을 지역이 이제 재보궐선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도 당선을 꼭 시켜야 된다는 또 여론이 많이 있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자유한국당과 의석차가 많이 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이 후임자, 이제 꼭 당선이 될 만한 후임자를 또 물색하는 과정도 지금 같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어, 알려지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육 일 문재인 대통령의 개헌안이 국회에 제출됐습니다. 이 개헌안 제출 이후에 개헌에 대한 영남권의 여론의 움직임 뭐 이런 것들이 포착이 되나요?
그 영남권이라고 이제 개헌에 대해서 특별하게 더 찬반의 차이가 있는 거는 아닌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이제 개헌과 관련한 여러 가지 여론 작업들, 공론화 작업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그 개헌 관련한 여론은 찬성 의견이 거의 한 육 점 오에서 한 칠십 퍼센트 정도의 이제 찬성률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에요. 그런데 그 사실은 이게 이제 작년 여름부터 국회의장실에서 개헌 관련한 조사한 거를 추이를 보면은 그 찬성률이 조금씩 떨어지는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논의가 좀 길게 가면 그 찬성률이 계속 조금씩 더 떨어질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특히 이번에 이제 개헌과 관련한 내용들이 많이 나왔는데 그 중에서도 토지공개념과 관련한 부분, 그거는 조금 논란의 소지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일단 기본 토지공개념이 기본 정신을 개헌안에 반영하겠다라는 취지인 것 같긴 한데, 그것이 현실에서 또 이제 부동산 문제나 이런 것과 연관되었을 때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조금 의문을, 의문이나 또는 이제 우려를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때문에 개헌에 대한 그 여론이 조금 더 그 높아지기보다는 낮아지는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 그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일요서울TV 지방선거 특집 영남권 여론의 움직임, 이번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이 시간에 이은영 소장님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